마가복음 9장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라는 요한의 이 제지는 주님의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것을 위하여 시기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모든 일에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견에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우리를 정당화시켜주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위대한 교사이심을 믿고 판단하거나 억제하지 말고 각기 예수님의 발 아래 겸손히 앉아서 그분으로부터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영혼은 누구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관용하는 사랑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세우신 통로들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모양으로든지 그리스도와 친숙하다는 것을 보이는 자들은 아무도 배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품성과 사업에 깊은 감동을 받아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마음을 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동기를 완전히 파악하지 못하는 우리들은 이러한 사람들을 낙심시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태도도 편협하고 배타적인 것이 아닌 원대한 동정이 묻어나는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 밖의 일이라고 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배척하지 않는 포용력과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